오늘은 돈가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많이 사진 않았고요. 그냥 한 두 번 정도 해먹을 정도 양으로 샀습니다. 먼저 저는 여기 조금 비계 부분 좀 두꺼운 것 같아서 요거 조금 손질해 줄게요. 조금 잘라주고 이 고기를 부드럽게 해주는 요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걸로. 네, 지금 여기서 이렇게 쳐가지고 넓게 필 수도 있지만 그럼 힘드니까 이따가 이제 빵가루 묻힐 때 손으로 꾹꾹 누르면은 이제 조금 더 넓어지면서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정도로만 망치질을 할 거고, 그 다음 고기 덩어리도 마찬가지로 비계들 조금 더 제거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펴진 이 고기에다가 기본 소금하고 후추 밑간 좀 해줄게요. 보통은 이렇게 소금하고 후추 간하고 끝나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양파를 또 갈아서 또 한 번 좀 재워놓거든요. 그러면 조금 저는 그 양파의 풍미도 올라와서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양파까지 이제 갈아가지고 재웁니다. 양파는 저 정도 양이면 이거 하나가 다 필요 없고요. 반만 있으면 돼요. 닌자 초퍼에 넣고 갈아줄 거거든요. 양파를 이렇게 다 갈았잖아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고기 냄새, 잡내도 없어지고, 그리고 이게 양파의 그 달큰한 맛이 은근히 올라오면서 맛있더라고요. 근데 양파 입자가 이제 너무 굵으면 문제는 여기에 건더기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나중에 튀김옷이 잘 안 붙거든요. 그래서 너무 양파 입자가 굵지 않게 곱게 갈아가지고 묻혀줍니다. 이렇게 양파 간 거 넣어가지고 재워둡니다. 저는 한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미리 재워놨다가 먹거든요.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냉장고 숙성해 줄게요. 고기는 다 됐으니까 계란물이랑 이제 빵가루 묻히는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원래 보통은 계란물 따로 하고 밀가루 따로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냥 한꺼번에 하거든요. 양이 적어서 계란을 하나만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튀김가루 넣거든요. 여러 가지가 믹스가 돼 있어서 맛이 좀 더 있잖아요. 그래서 튀김가루를 좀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농도를 봐가지고 밀가루를 이제 넣어주면 되는데, 밀가루 넣기 전에 농도를 한번 볼게요. 보통은 원래 밀가루 묻히고 계란물 따로 하고 그런 다음에 빵가루를 묻히는데 그냥 어차피 이렇게 같이 해도 되더라고요. 여기에 저는 밀가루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조금만. 주르르 흐르는 요 정도로 농도를 맞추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반죽 완성됐고 이 정도 준비했다가 쓰면서 모자라면 그때 붓도록 할게요. 냉장고에 숙성해둔 돈가스입니다. 이제 여기 아까 해놓은 계란물을 앞뒤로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 정도 앞뒤로 이렇게 정도 묻혀서 이 빵가루 묻힐 때 꾹꾹 눌러주면서 크기를 이때 크게 만들어줘도 돼요. 그 처음에 망치질을 하잖아요. 고기 연육작용을 위해서. 그때 막 엄청 세게 두들기면서 크게 안 해도 이때 눌러주면서 크게 만들어도 되거든요. 이 정도로 커졌어요. 이렇게 하나 됐고, 짠! 이렇게 해서 네, 돈가스가 완성됐고요. 이제 튀기기만 하면 됩니다. 넉넉하게 기름을 두르고 고기가 이 정도로 두껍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 잘라서 튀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양배추 샐러드를 만들어 줄 건데요. 저는 기존에 미리 양배추 채를 썰어 놨어요. 여기에 살짝 양파도 채 썰어 넣었거든요. 그 살짝 양파 넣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진간장을 한 반 스푼 정도, 들기름도 한 반 스푼 정도. 이렇게. 이게 다예요. 여기다 이제 참깨만 뿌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양배추 샐러드 끝입니다. 요거 별거 안 넣었는데 이 들기름하고 간장 소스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완전 강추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봐, 얘도. 띠리링. 음.
맛있어.
음. 어때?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지?
음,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비가 올 것 같아요. 하늘이 먹구름이 완전 잔뜩 꼈습니다. 네이처 하이크에서 캠핑 용품을 샀습니다. 이 정도? 엄청 커요. 아, 저희가 기존에 마모트 거 되게 좋은 거 갖고 있긴 했는데 사실 그게 말이 삼 인용이지 초경량 텐트라서 크기 자체가 사실 조금 작거든요. 그래서 항상 텐트가 조금 작아서 답답함이 있었어요. 높이도 되게 낮고, 물론 대신에 초경량이라서 되게 가볍고 부피도 작다는 장점이 있긴 했지만 근데 저희가 막 백패킹을 다니고 막 그러진 않으니까 사실 초경량이 막 필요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텐트를 좀 큰 걸 사야지 했는데 이번에 저희가 여름에 또 캠핑을 또 가거든요. 어, 조만간 또 유월에 한번 갈 거고 칠월에는 한 이틀 정도 켈로나 지역까지 가서 캠핑을 할 거라서 안 그래도 살려고 했었는데 남편이 또 어디서 좋은 딜을 봤나 봅니다. 그래서 요 네이처하이크 거 요 모델을 샀습니다. 어, 일단 좋은 거는 커서 좋네요. 제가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높잖아.
오, 높기도 하고 더 커. 오, 좋네. 그리고 에어매트를 샀습니다. 우와, 여기 있다. 에어매트 처음 써보는데, 오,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눌러보자.
오, 부풀고 있다. 좋네. 어, 금방 부푸네. 하나. 어, 어, 어. 오! 어, 되게 땅땅해. 누워봐. 누워봐, 빨리. 어때?
괜찮네.
괜찮지?
생각보다 단단하네.
어, 되게 땅땅하다. 홍순아, 누워봐. 일로. 응. 음, 거기 누웠죠? 거기 누웠죠? 어, 편하네. 좋다.
그냥 막 바닥보다 낫다.
어, 훨씬.
그리고 땅에서 좀 위로 올라와갖고 냉기가 들어오게.
완전. 어. 아니, 이거 좋다. 침대.
아주 튼튼하군요. 콩순아, 우리 캠핑하자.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 위에 커버가 있는데 그건 또 여기 지금 설치하면은 너무 귀찮은 관계로 그거는 캠핑 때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이제 빼는 거. 더 좋은 건 여러분, 공기도 자동적으로 빼주는 펌프가 있더라고요. Deflate라고 해서 공기를 빼는 것도 있어요. 넣고 눌러주면 공기를 이제 빼줍니다. 어, 빠진다.
왜 옛날에
대박적이다. <laughs> 몸으로 바람 빼고. <laughs> 아, 이제 그런 시대가 지났다니까? 세상에. 너무 편해졌다. 예. 캠핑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저는 지금 콩순이 데리고 병원 가는 길이고요. 어, 그동안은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심장약이랑 뭐 이뇨제, 뭐 혈압약 같은 거를 주로 탔는데, 지금 콩순이가 심장병 진단 받은 지 일 년이 좀 넘었어요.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심장병 진단 받고 진짜 잦으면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심장 초음파도 보고, 그리고 엑스레이 찍고 각종 피검사에 소변검사 다 하는데, 여기는 그렇게, 그러니까 적어도 제가 다니는 병원은 그렇게 자주 검사를 하지 않더라고요. 갈 때 수면 호흡수만 체크해서 큰 변화가 없으면 그냥 원래 처방받았던 약 그대로 쭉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어쨌든 피검사랑 소변검사 한 지가 일 년이 넘었으니까 수의사 쌤이 이제 한번 피검사해서 체크업 해보자고 해가지고 오늘은 콩순이 데리고 동물병원 갑니다. 아, 이제 이뇨제 투약한 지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신장 수치라던가 이런 게 좀 좋아졌으면, 아, 좋아지긴 어렵겠죠. 이뇨제를 먹고 있으니까. 근데 엄청 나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심장병이 이제 서서히 진행이 되고 좋아지기보다는 점점 이렇게 이제 서서히 안 좋아지잖아요. 근데 그래도 바람은 약이 정말 효과가 있어가지고 더 나빠지지도 않고 그래도 조금은 좋아졌다는 소리를 하, 듣기를 이제 바라, 바라봅니다. 그래서 오늘 소변 검사도 해야 돼서 아침에 미리 소변 채취해 놓으면 좋다고 해서 이제 통에다가 소변도 채취해서 가져가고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콩순이는 그래서 지금 창문 밖에 보면서 문 열어달라고 눈치를 주고 있네요. 작년 딱 오월 초에 청천벽력처럼 이제 콩순이 심장병 진단받고 진짜 엄청 많이 울고 당장 뭐 어떻게 될까봐 엄청 그랬거든요. 근데 막상 이제 투병생활 해보니까 물론 이제 강아지마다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콩순이 같은 경우는 그 일 년 동안 급격하게 막 응급 상황에 발생한 적은 거의 없었어요. 그냥 딱 한 번 여름에 날이 덥잖아요. 그때 밤에 막 호흡수가 확 올라가가지고 이제 폐수종 초기 증상이 살짝 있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뇨제를 처방받아서 먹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뇨제 처방받고 먹이고 난 뒤로는 그렇게 호흡수가 막 갑자기 확 늘거나 그러진 않았어서 다행히 아직까지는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거든요. 이제 먹는 것도 잘 먹고 자, 자는 것도 잘 자고 잘 싸고 이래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물론 이제 커진 심장 때문에 이제 기침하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침하는 거 빼고는 진짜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기력도 넘치고요. 아직도 <laughs> 저희가 오히려 너무 기력이 넘쳐서 애가 막 날뛰려고 하니까 어떻게든 얘를 캄 다운 시켜야 되거든요. 너무 흥분하면 또 심박수 올라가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크게 엄청 걱정할 상황이 아닌 것 같기는 한데 또 노견들은 갑자기 한순간에 안 좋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도 항상 자다가 깨면 콩순이 호흡수 괜찮은지 항상 체크하고 기침이 너무 심하진 않은지, 심하면 조금 이제 어, 이뇨제를 늘려줘야 되나 이제 그런 고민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전화상으로는 수의사쌤이 어, 밤에 호흡수가 큰 변동이 없으면 엑스레이까지는 안 찍어도 되겠다라고는 하셨는데 제가 또 하나 걱정인 게 하나 있거든요. 콩순이가 지방종이 이제 가슴팍에 하나가 있어요. 그 가운데 있는 거는 큰 문제가 없는데 그 왼쪽에 있는 그 지방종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게 최근 몇 년 사이에 점점 커지는 게 보이고 그것도 색깔이 또 이상해가지고 이게 혹시나 그냥 단순한 종양이 아니고 악성 종양일까봐 그게 조금 지금 걱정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따가 병원 가면 여쭤볼 예정입니다.
그것도 그냥 별거 아니기를 바랄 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엑스레이를 찍을 수도 있을 것도 같은데 모르겠네요. 별탈 없고 그냥 괜찮다라는 소리만 듣기를 바랄 뿐이에요. 바깥을 즐기는 김콩순 씨.
Few moments later.
병원 진료 마치고 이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아, 다행인 건 콩순이 가슴 쪽에 있는 혹 같은 게 두 개 있다고 했잖아요. 그 하나 색깔 좀 다른 거 선생님이 살짝 그 주사바늘 찔러서 빼보니까 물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암일 확률이 거의 없다고 그냥 지방종이라고 해서 하, 마음을 한시름 놓았고, 그래서 일단 오늘 피 뽑고 이제 소변 맡겨놓은 상태고, 이제 결과는 이제 아무래도 좀 며칠 걸리겠죠. 그래서 결과는 한 며칠 뒤에 결과 나오면 이제 수의사 쌤께서 전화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네, 그런 이제 결과를 봐야 알겠지만 특별하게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살짝 좀 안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호흡수가 이제 급격히 는다고 해도 하루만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자다가 꿈꾸면서도 또 흥분해서 이제 호흡수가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삼 일 이상 호흡수가 급격히 는 게 지속이 되면 이뇨제를 용량을 늘려보고, 그래도 안 되면 병원 데려가서 엑스레이 찍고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폐까지 문제가 되면 폐고혈압도 온다고 해요. 근데 그때는 폐고혈압 약까지 먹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약 잘 먹이고 최대한 콩순이 흥분하지 않게끔 해야겠죠. 아, 병원 갔다 오니 갑자기 그 긴장했던 게 딱 풀어지면서 아, 갑자기 그 피로가 몰려오네요.